안녕하십니까. 놀부면 뭐하니 오늘 8월 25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코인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께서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일 야간 시장부터 금일 오전 시장까지 비트코인 선물 지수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은요, 현재 구간은 지금 21K선 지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이제 22K선까지 조금씩 상승을 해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21K 초반 부근까지 떨어졌었던 비트코인 선물 지수였는데 그래도 전일부터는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지금 부분들이 현물 시장에 반영이 되면서 그래도 조금은 현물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거, 요거를 한번 여러분들께 체크를 해드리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러한 영향들은 또 현물 시장에서는 지금 빗썸 쪽 거래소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은 오늘 상위 코인으로는 티드랍이라는 코인이 그래도 50% 이상까지 상승을 해주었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 티드랍 코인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부의 정보 공유방에서 8월 23일 기준으로 매수를 했었던 코인이었고요. 오늘 기준으로 약 58% 이상 수익 청산 완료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보 공유방에서 이 티드랍 코인을 매수를 하신 분들께서는 이렇게 수익 금액으로 적게는 800만원 이상, 많게는 1200만원 이상까지 수익 가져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하시고 여러분들께서 하단 1대1 문의창 통해가지고 저한테 문의 남겨주시면은요, 정보 공유방으로 이동 진행 도와드릴 건데, 이 정보 공유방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여러분들께 비용을 청구를 하거나 뭐 따로 착수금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8월 25일 기준으로 한번 좀 체크를 해볼 만한 코인은 어떠한 코인이 있는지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8월 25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놀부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앵커라는 코인입니다. 이 앵커 코인 같은 경우는 빗썸 거래소에도 있고 지금 업비트 거래소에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거래소에 맞춰가지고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앵커라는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의 매집 물량이 풀려 있는 모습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 3거래일 전부터 꾸준히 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 모멘텀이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좀 눈여겨볼 만하다, 오늘 한번 매수를 해볼 만하다라고 제가 한번 오늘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는 시간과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투자에 참고용으로 판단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Don't even worry about it.